돌잼의 줄여서 돌메추.
메뉴 추천. 저번 오지환의 안산 갈비에 이어서 이번에는 안양입니다.
지안이 요즘 추천을 많이 하는구만.
예.
근데 비호가 있습니다. 비둘기 전쟁입니다.
비둘기 정모 중이거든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요 안양 감자탕이 맛있는 게 소문이 나서 비둘기도 어떻게든 먹어보려고 다 모여있는 거야.
와,
일단 제가 추천하는 맛집의 메뉴는요, 감자탕인데 그냥 감자탕이 아닙니다. 콩비지 감자탕입니다.
아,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순두부, 콩비지 이겁니다.
와우. 제가 처음에 가보고 김도혁한테 추천해서 같이 가봤는데 그때 김도혁의 반응이 어땠죠?
저는 오지환 입맛을 못 믿는 인간입니다. 못 믿어서 네이버 검색을 해봤어요. 근데 리뷰가 좋은 거야. 거기 가자 해가지고 갔어. 전날에 술 먹었었어. 해장 겸 여기 먹으러 가자 했는데 야, 이거는 웬걸? 해장술을 먹을 수밖에. 해장술을 먹으면서 해장했어요.
이 둘이랑 저랑 입맛이 너무 정반대예요. 저는 약간 A입맛이거든요.
94년생이잖아. 그래서 애인 맛인 거야.
3주 차이밖에 안 나 이 사람아.
하하, 그러면 더 빨리 태어나든가.
제가 얘기하고 싶었던 거는 얘 도톰 있죠? 거기에 콩비지찌개 나왔어요. 저는 그걸 먹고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뻔합니다.
얘처럼 콩비지를 좀 선호하지 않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 근데 여기 오면 그 편견이 다 깨집니다. 그냥 여기 개맛있어요.
제가 진짜 솔직하게 콩비지 싫어하는 사람 입장 대표로 나와서 어떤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저희가 너무 말이 깁니다. 일단은 들어가시죠. 오지환이 추천하는 콩비지 감자탕.
아따, 여기 진짜 맛있다니까?
저 비둘기는 왜 이렇게 살이 쪘어? 애들보다 두 배는 큰데?
진우 비둘기.
잠시 후.
예, 맛있다. 예, 네일샵에서.
네일샵, 예.
여기 온다고 꾸민 거예요.
<laughs>
<laughs>
이모님한테 잘 보이려고. 허영만 선생님, 그 다음에 석천이 형님, 그리고 돌잼 안양 감자탕에 왔어.
선생님, 저희 콩비지 감자탕 대짜로 하나 주십시오.
혹시 만약을 대비해서 해물파전 하나씩.
예.
아, 왜 이래? 요 친구가 콩비지 싫어한다고 콩비지 감자탕이 뭐 맛있겠어? 이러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자, 이렇게 생각합시다. 오지환 곱창 싫어하잖아요. 김도혁 단무지 싫어합니다. 제가 단무지 맛집이나 곱창 맛집 추천하면 드실 겁니까?
아, 단무지 맛집이 있나요?
단무지 맛집 있으면 한번 추천해줘봐. 내가 가볼게.
내가 한번 찾아볼게요. 어떻게든.
이거예. 이거지 비주얼 보세요. 대짜리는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대짜리 46,000원.
감자탕 이 정도 합니다. 비슷해요?
그런가?
네, 비슷해요. 그 추천이님, 저 혹시 계란말이 하나씩?
안 돼요.
아,
일단은 이 근본을 드셔보시고 그 다음에 사이드 메뉴를 시키시죠.
어제 근데 리얼로 새벽 5시 6시까지 술을 먹었거든.
오지환 생파 때문에.
네, 아, 내내 못 따라가요.
그리고 지금 오후 2, 3시입니다. 해장을 할 겸 온 건데 여기서 딱 한 입 먹는 순간 또 술이 생각난다? 여기는 미친 곳입니다.
우와!
사진 한번 찍을게요. 어, 뭐야?
잠시 후.
슬슬 끓고 있습니다.
자, 끓고 있을 때 비지를 섞어줘야 됩니다. 비지 보세요, 비지.
미지.
와우.
오지환 코 옆에 있는 피지 짠 느낌이다.
에이, 지금 식당에서.
에이. 아우, 감사합니다.
야, 이모님 역시 스킬이. 몇 살처럼 보이나요, 저희가?
31살?
30이요?
아까 20대라고.
아까 근데
20대 초반인 줄 알았어, 처음에.
근데
가까이서 보니까 막 늙어 보였어요.
가까이서 봐. 아, 서른 몇 살인데?
네.
33입니다.
큰애가 37, 둘째가 지금 29이구만. 그리고 셋째가 27.
국가유공자시네요, 완전.
아까 국가유공자는 지금 뭐 전쟁을 나갔거나
애국자.
전쟁에 나가는 거고, 그거는 아니.
뭐 그런 거고.
이모님 학교 방학하셨죠?
방학? 뭔 방학?
어? 대학생 아니셨어요?
끓기 시작하면은 한 그릇을 비워내야 됩니다. 왜냐면 안 하면 넘쳐요.
비지가 익으면서 부풀어 오르나요?
팝콘처럼?
거기까지 모르겠습니다.
뭐야, 뭐 이렇게 아는 게 없어.
여기가 웨이팅이 많습니다. 저녁에. 여자친구랑 여기 오려고 했는데 두 번 정도 못 갔었어요. 그 정도 인기 있는 집인데 저희는 오늘 운 좋게 낮에 와서 먹을 수 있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좀 더 끓여야죠. 이 상태로 5분 정도 끓여야 됩니다.
잠시 후.
손을 너무 바들바들 떠시는데요.
이모님이 허락이 떨어졌습니다. 이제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TMI인데 도혁이는 이날 여기서 먹고 포장해 갔어.
그래서 집에서 먹었어?
그날 저녁에 바로 먹었어. 순간 그냥
아, 저는 국물 먼저 먹고.
아이, 고기도 덜어줘야죠. 아,
지린다. 이모님 새로 한 병 주세요.
새로 두 병 주세요.
야, 이거는 술이 빠질 수 없어. 근데 진짜 브라보.
어제 술을 진짜 좀 많이 마시긴 했잖아 우리가. 그런데 이거 딱 한 입 먹자마자 해장이 싹 되면서 갑자기 이 안에서 소주 먹고 싶어요? 소주 먹고 싶어요?
무슨 맛이냐면 콩비지찌개 맛 아닙니다. 감자탕 맛도 아니에요. 그 중간에 어느 새로운 맛이 있어. 닥치고 빨리 먹어봐.
내가 이거 먹으려고. 강진우 별로인 것 같은데? 솔직한 말씀해주세요.
좀만 더 먹어봐도 될까요? 애매하네요, 진짜.
강진우가 만약 이게 좀 별로라고 한다면 강진우 손절하겠습니다. 얘 혀랑 내 혀랑 쌩까겠습니다.
쌩 안 까면 혀랑 혀랑 뭐 하려고요?
그러니까 뭐 가끔 뽀뽀할 수도 있고 이런데
병신.
찐으로 잘 발립니다. 그냥 슥슥 발려요.
야들야들해가지고.
저 솔직히 이거 귀찮아하거든요, 바르는 거.
와, 야, 봐야 감사합니다.
저희를 위해서 또 이렇게
불 안 치고 솜사탕인 줄 알았습니다.
야들야들하다.
머리 아픈 숙취를.
사장님, 공깃밥 하나만 더 주세요.
와우.
와, 야.
여기가 굉장히 위험한 곳입니다. 숙취로 인해서 머리 아프고 온몸이 뻐근한 상태로 해장해야지 왔어. 근데 해장술을 먹을 수밖에 없단 말이야.
우리의 맛에 대한 기점이 소주라면 강진우는 공깃밥이거든? 공깃밥을 하나 더 시켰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비지찌개 딱 먹었을 때 입이 떡떡하면서 알맹이들이 많이 옹골차게 모여있어요. 얘도 어느 정도는 옹골차게 들어와요. 허나 아까 고춧가루 보셨죠? 옹골참이랑 매콤함이 섞이면서 서로 융합을 합니다. 우와! 융합을 해요. 그러면서 목 타고 넘어오는 그 느낌이 얼큰한 느낌으로 바뀝니다. 제가 장담할 수 있는 거는 비지찌개 싫어하시는 분들이 오셔도 불호 느낌은 아니다. 거부감은 없을 것 같아요.
나 못 참겠어. 한잔 하자. 안양 감자탕 하자.
네.
자, 진짜 한마디만 하면 내 인생에서 감자탕 여기가 1등이다 진짜.
개인적으로 왜 이렇게 뿌듯하죠?
네가 만들었냐 뭐가 뿌듯해요.
내가 추천해서
아, 맞지.
이걸 오지환이 찾았다고요? 저 오지환 랭크 올리겠습니다. 저번에 D급인가로 올랐어요. 갈비에 A 플러스로 올리겠습니다.
와우.
아, 저는 그래도 F가 최하위 등급이라면 오지환 F였거든요. A, B, C, D. D로 할게요, D.
갈비에서 제가 D로 승격을 했어요.
그럼 C 해. 여기는 너무 맛있는데 여기뿐이다. 내 기준에서.
차근차근 올라갈게. 저도 C 받아드릴게요.
차근차근.
알겠습니다.
차근차근.
잠시 후.
먹어보겠습니다.
죄송한데 누구시죠?
저요? 잠시만요. 반갑습니다. 테이스티 조입니다. 오늘 안양역에 있는 신스 1983 콩비지 전문 안양 감자탕 집에 와 있습니다. 누구세요?
예, 그냥 지나가는 행위입니다.
당신 내가 예언 하나 하지. 블레 형이 한 1, 2주 정도 금주 중이거든요. 왜냐 하도 술 먹으면 개가 돼서 <laughs> 조절 중인데 당신 국물 한 입 먹고 5초 뒤에 소주 한 잔을 먹게 된대요.
맛있다.
근데 찐으로 맛있지? 한 잔만 먹어봐. 강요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진짜 어떻게 알았지?
강요하는 중이잖아.
이거 들켰구만 강요하는 게?
촬영하면 고증이 뭐냐면 너네 먹는 걸 먼저 찍고 있잖아. 배가 엄청 고파. 참았다가 먹는 것 중에 제일 보람 찼었다.
일단은 메인도 메인이지만 항상 그 사이드.
너 뭐 시켰었지?
계란말이.
아 맞아. 계란말이.
계란말이.
똥밥 시켰었나 너? 아 계란말이 시켰다고? 아 얘는 밥을 먹고 밥을 사이드로 먹는 애여서 그래.
리얼 밥 반찬이네.
잠시 후.
송석천 그분도 드셨던
석천이 형님.
어디에 틀에 박혀서 남들이랑 똑같은 계란말이로 마는 게 아니라 예술 작품입니다. 이거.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계란말이의 표본 기다랗게 이렇게 나오는데 여긴 좀 특이하게 나오네.
그치? 하나 얘기해볼게요. 여기 우유 들어갔어요.
아니면 당신이 여기 결제하는 겁니까?
아니면 제가 더 개쩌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모님 혹시 계란말이에 우유를 넣으셨나요?
나이스!
나이스!
제가 더 개쩌는 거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어묵 좀 더 받을 수 있을까요?
그 셀프바가 있습니다.
우유 들어간 거 틀려가지고 갑자기 어묵으로 시선 돌렸습니다, 저 새끼.
성공했어요?
저희는 당일날에 투표하려고.
이모님은 기호 몇 번 뽑으시게요?
비밀!
<laughs> 비밀!
어디야? 비밀!
강진씨 이거 해명하셔야 됩니다. 우유가 들어갔다고 예상을 했는데 우유가 안 들어갔습니다. 어떻게 된 일이죠? 뭐죠?
우유가 들어갔다라는 거는 그만큼 부드럽고 풍미가 있다라고 느꼈습니다. 그만큼 재료 없이 only 계란으로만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는 스킬이 대단하신 것 같아요.
반대로 얘 우유 넣었어 이랬으면 당신의 리액션은 어땠을까요?
딱 먹어보니까 우유 맛이 나가지고
아닙니다. 아니요.
그리고 나는 개인적으로 이게 좀 카스테라 같이 폭신폭신한 그런 계란 느낌이 있습니다. 맛있어요? 지디 따라하려고 내렸었어요.
너는 지디로 변신이었잖아, 병신아. 변신 아니고 병신이었잖아.
잠시 후.
태우 씨 계란 몇 개 넣으면 이렇게 되나요?
12개.
와, 엄청 많이 들어가는구나.
그리고 또 저희가 닭띠입니다. 닭띠여서 계란말이를 좋아합니다.
근데 닭띠 아니잖아.
이게 음력으로 계산하는 거잖아, 이 빡통아. 나가서 비둘기 똥이나 쳐맞아라.
강진우는 공깃밥으로 짠하다. 이분 그분 아니에요? 좀비트립에서 양산 광인 그분 아니세요?
아니에요.
최강야구에 시즌 1에 계셨던
이대은 선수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이분 그분 아니에요? 말 빨리 하시는 분? 에이머 아니세요?
에이먼 맞는데 말은 느리게 합니다.
헤이 뭐.
병신.
쌈디 아니세요?
감사합니다.
빈진우 아니세요?
맞습니다. 아쿠아맨입니다.
공깃밥을 맨날 비게끔 하는 아니.
네?
예?
에? 에?
지금 이 시간에는 저희만 들어와 있어서 이렇게
네, 아, 이모님이 딱 들어올 때 탈피했네? 내가 부비 트랩을 설치해놨는데 비둘기 똥 안 맞았어.
말투가 왜 그래? 찐띠클럽 나오셨어?
그건 언급하면 안 되는 영상이 돼버렸어.
아무도 관심 없으시겠지만 만약에 우리 막 비하인드 썰을 푸는 그런 기회가 생긴다면 힘순찐의 하루 숨겨져 있던 캐릭터 뭐 이런 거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강진우는 등장을 했고 차현기가 등장을 했고 당신은 누구였죠?
또오주라고.
여기서 그만 말하셔야 됩니다. 스포 공개예요, 이거.
아, 자세한 내용은 저희 돌잼 시사회에서 밝히겠습니다.
찐띠클럽도 비하인드가 많아. 이쁜 학교 후배들을 다 섭외해가지고
거기까지만 말해.
식사 끝.
아, 대낮부터 얼큰하게 취했어 솔직히 말하면.
아니 4병인가 5병 마셨어 둘이서.
나는 이게 미스테리인 게 해장하려고 와서 여기서 더 먹었잖아. 지금 먹은 거는 어떻게 해장해야 되지? 난 이게 고민이야.
콩비지 감자탕 하나 더 시켜. 그걸로 해장하면 돼.
그러면 또 해장하다 해장술 땡기다 또 먹잖아.
그러다가 내 몸에 한계가 올 거 아니야. 그때 멈추면 돼.
밥 몇 공기 먹었어?
2공기 먹었습니다.
아, 별로 안 먹었는데.
바로 별점 할까요? 이유도 얘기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지환이 추천한 안양 감자탕인데 당연하게 별점 5개 드리겠습니다.
야 뭐야, 자기가 추천하는 거니까.
네, 뭐 당연한 거죠.
저는 솔직하게 하겠습니다. 별 5개 중에 3.8입니다.
오!
자, 이유도 있습니다.
왜죠?
아까 전에 맛평가 할 때는 객관적인 시선에서 맛평가를 했던 거고 이 점수를 줄 때는 주관적인 점수를 주는 거잖아요. 저는 콩비지를 안 좋아하는 입장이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한 번 더 먹을래냐라고 물어보면 아니라고 할 거예요.
왜냐면 이게 이해가 가능해. 원래 콩비지를 선호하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 근데 3.8이면 많이 받은 거지.
단무지 싫어하고 곱창 싫어하잖아. 똑같은 거야. 콩비지 싫어하잖아.
그치, 또 똑같은 거지.
나는 콩비지를 좋아하기도 하고 내가 추천받아서 먹어보고 맛있어서 이거를 지금 추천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별 5개를 주고 싶지만 조금 빼서 4.7 드리겠습니다.
뭐야?
0.3은 이 영상을 보고 구독자분들이 이걸 먹으러 오실 거 아니야. 오시다가 정말 실수로 비둘기 똥을 맞을 수도 있다.
아, 그 비둘기가 저기 있습니다.
네, 지금 줘보세요. 이게 비둘기가 진짜 많아. 왠지 모르겠어.
어.
그래서 어쩌다 우연히 똥 맞을 수도 있다. 그것 때문에 4.7 드리겠습니다. 근데 맛은 제가 먹어본 감자탕 중에 1tier입니다.
저도 3.8을 줬지만 다른 비지찌개였으면 저는 점수가 없습니다. 와우. 저는 비지찌개를 싫어하기 때문에 없습니다.
저도 여기서 정정할게요. 저 5점 드렸잖아요.
네.
비둘기 때문에 4.9 드리겠습니다.
아니 네가 추천한 건데 왜 점수를 깎아?
돌잼의 돌배추는 찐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그치, 우리 허영만 선생님이랑 석천이 형님도 왔다 간 곳이기 때문에 솔직하게 해야.
네. 같은 동일선상에 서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오지환의 안양 감자탕 맛있게 잘 먹었고요.
아, 예.
다음 추천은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이제 슬슬 제 차례가 오지 않을까요? 저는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과 한번 먹어보고 할라 했어요.
여러분들
강진우가 추천하는 돌메 그때 봅시다.
안양감자탕 진짜 맛있습니다. 먹으러 오세요.
비둘기는 피하세요.
돌잼 돌잼 돌잼.